하늘건강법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이번 강의는 음, 요요 없는 다이어트에 대한 내용인데, 이제 두 번째죠. 첫 번째에서는 왜 살이 찌는지, 뭐 이제 요 다이어트가 살이 찌는 원인과 음, 요요가 발생하는 다이어트가 왜 다 그렇게 이제 다이어트 후에 요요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어, 지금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요요가 발생하지 않는 그러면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은 과연 뭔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앞에 걸 좀 보시면 더 좋은데 혹시 보지 못하신 분은 제가 간단하게 다시 설명하면은, 원래 인체는 이 내 몸이 이렇게 저곳에 이제 기운과 영양이 부족하면은 유전적이나 이렇게 진화 과정 속에서 음, 오래 굶을 때가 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해서 인체가 비상식량을 미리 몸에서 축적을 해야 되는 거죠. 며칠을 견뎌야 되고, 어떨 때는 한 달, 야생동물이 육식동물은 한 달씩도 견디거든요. 그러면 옛날에 인간도 똑같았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비상식량을 축적하는 거예요. 기운과 영양이 부족한 거를 자꾸 먹든지 못 먹든지, 옛날에는 못 먹어서 비상식량이 축적되었으면은 현대인들은 매일 많이 먹고 있는데 세포와 기관과 어떤 기관 장부들이, 장부와 기관과 세포들이 많이 먹지만 결론은 기운과 영양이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똑같이 아우성 치는 거는 같거든요. 굶는다고. 그러면 뇌는 옛날하고 똑같은 거죠. 비상식량을 축적하기 위해서 더 축적을 해야 되겠구나, 내가 굶고 있구나를 생각해서 뇌에서 지방 축적률, 이게 몇 프로를 축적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더 축적해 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살이 찐 사람과 제와의 차이는, 저는 실제로 그때 설명했겠지만 저는 지방이, 체지방이 육 퍼센트예요. 몸 전체에서 엄청 작죠. 왜냐면 저는 항상 기운이 있는 곡식 위주의 생식을 두 끼를 항상 하고 있고, 이전엔 세 끼 했지만 지금은 두 끼를 유지하면서 항상 지내기 때문에 인체는 지방이 필요 없어요. 그냥 아마 그 육 퍼센트는 인체가 또 지방은 다른 용도로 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 용도로 인해서 제가 육 퍼센트만 남고는 나머지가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삼, 사십 퍼센트가 있고 체지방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백 퍼센트 기운과 영양이 부족한 음식을 먹었든지 굶었든지 뭐 편식을 했든지 하여튼 뭐 과일 야채만 먹었다든지 뭐 이런 어떤 그 세포가 실제로 기운 영양을 받지 못하게 해서 오랜 시간을 계속 있었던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올라가게 되고, 뭐 백 킬로그램인 사람은 그것이 엄청 심각하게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요요 없이 된 다이어트는, 그러니까 살을 예를 들어서 빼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 머리가 가지고 있는 뇌지방 축적률을 낮춰야 되는데, 낮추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기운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야 돼요. 근데 그 풍부한 음식인데 그게 가장 풍부한 거는 곡식 위주의 생식을 해야 돼요. 곡식 위주의 생식. 인체는, 인간은 이 곡식이 가장 기운을 좋아, 가장 필요해요. 곡식이. 사람은 곡식, 원래는 곡식, 그 다음에 과일, 야채, 예, 고기는 필요 없어요. 건강상에. 곡식이 만 칠십 퍼센트 통으로 되고, 생게 가장 익힌 거 말고요. 그러면서 센 거를 그대로 먹어주면 좋고요. 과일, 야채는 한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라고 이고, 그럼 이런 비율로 그 잡곡을 먹고 과일, 야채를 잘 먹어주면서 영양이 있는 그 제품을 이제 영양이 있게 먹어주면 되는데, 그런데 이게, 음, 어, 요 앞에 제가 이제 땅이 고갈되고 영양 부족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곡식과 과일, 야채, 곡식을 하식을 먹고 집에서 아무리 음식을 잘 먹는다고 해도 기운 영양이 백 퍼센트 부족해서 살이 붙은 보편적으로 건강한 사람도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예요. 제보다 높죠. 그거는 기운 영양이 부족한, 아무리 잘 먹고 있는데도 난 부족하지 않다고, 정말 잘 먹고 있다고, 뭐 집에서 가정주부가 본인이 사람들한테, 자기 부-, 가족들한테 엄청나게 자주 뭐 다양한 음식에 요리를 하고 좋은 재료를 사서 해봤자 제가 뭐 기운 영양이 부족해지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십 퍼센트고, 그러지 않게 먹었으면은 대부분 삼, 사십 퍼센트고, 그 중간에 과일 야채나 뭐 편식을 막 하든지 굶었든지 뭐, 예, 먹었다 말았다 하든지 영양 더 엉망인 사람은 뭐 오십, 육십 퍼센트고 뭐 이럴 거예요. 그래서 곡식 위주, 곡식을 위주로 과일 야채는 부, 보수, 부, 부수적으로 먹어서 그거를 생식으로 먹으면은 기운과 영양이 매우 풍부해서 살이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음, 살이 많이 찌을 경우에 그냥 곡식 위주의 생식을 기존에 먹는 걸 그대로 먹는다 치고요. 똑같이 먹어요. 그러면은 곡식 위주의 생식을 예를 들어서 이게 사십 그램 정도 되는 기운이 있어요. 그러면 사십 그램을 예를 들어서 내가 두 끼를 곁들였어요. 팔십 그램을 먹었으면 이게 칼로리가 보통 한 백오십 칼로리면 삼백 칼로리를 내가 음식을 예를 들어서 더 먹었다 치고 본인이 먹는 데다가 혹시나 제 말대로 했는데 한 두세 달 후에 살이 안 빠지면 제가 책임을 져요.
그러면은 기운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에 똑같은 칼로리를 먹고 있어도 뇌지방 축적률이 줄면서 일 킬로그램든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몸무게가 적당하게. 그러면 이제 뇌지방 축적률도 좋게 하면서 살을 빨리 빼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곡식위의 생식을 먹으면서 자기가 먹는 칼로리를 좀 줄여주시면은 몸무게가 많이 빠질 거고, 빨리 빼고 싶으면은 뭐 곡식 위주의 생식을 세 끼만 하고, 그럼 칼로리가 한 육백도 안 되거든요. 육백 안 되는 것만 하루 먹고 굶, 내가 다른 걸 안 먹어주면 엄청나게 빨리 빠지는데 뇌지방 축적률 엄청 떨어지겠죠. 그래서 저희 하늘건강 카페에서는 그 다이어트를 먼저 하려고 한 거는 아니에요. 제가 건강관리를 하려고 이 제품을 권했죠. 곡식 위주의 생식을 먹으라고 보통 설명을 하고 막 권했어요. 근데 모든 균일한 방법은 살이 빠졌든 살이 쪘든 다 더 빠지는 거예요. 몸무게가 무조건 빠져요. 곡식 위주의 생식을 먹으면은 많이 빠져요. 예. 그러고 나서 빠졌는데 다시 이 곡식 위주의 생식을 먹고 있는 한도 내에서 음식량을 다시 늘려봤자 아, 조금 늘어요. 확 늘지가 않아요. 살이 찌고 싶으면은 곡식의 생식을 끊고 아까처럼 뇌지방 축적률을 증가시키게 뭐 부실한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냥 아니면은 뭐 그냥 일반적인 음식을 대충 먹고 지내면은 화식만 먹고 대충 지내면은 조금씩 찔 거예요, 다시. 그런 방법이니까. 그래서 요요 없는 다이어트를 정말로 원하시는 분은 음, 칼로리만 줄이는 이상한 이제 야채나 야채 생식이나 뭐 독특, 특정한 뭐 고기만 먹는다든지 뭐 그런 거를 해서 뇌지방 축적률을 증가시켜서 병을 만들지 마시고 곡식 위주의 생식을 꼭 드셔가지고요. 요요 없는 다이어트, 그러니까 안정적인 다이어트, 건강해지면서 그런 것 확실히 되고 날씬해질 거예요. 네, 이거는 전체 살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